엄마는 나만 혼내셨단 자, 어서 들 오세요 아주 맛있습니다 우 맛있겠다 가슴이 두근두근거려요 오, 오, 어, 어라, 아 아유, 죄송해요 아유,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죄송합니다 <laughs> 아, 한눈팔지 말랬지 에이 나도 모르게 <laughs> 응? 자, 자, 받으려 마르코! 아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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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이게 무슨 짓이야? 아유, 죄송해요. <laughs> 괜찮습니다. 마르코, 뭐 해? <laughs> 아 <아유>, 정말 죄송합니다. <laughs> 마르코! 하여간에 너란 애참왜 이렇게 사고만 쳐. 아유, 그렇지 변명해도 소용없어! 사람 많은 데서 뛰면 딴 사람들한테 방해된댔지! 그리고 위험하기도 하고! 도대체 몇 번을 말해야 돼! 엄마, 남들도 보는데 그렇게 큰 소리로 야단치는 거지, 엄마! 시끄러워! 잘못은 네가 했으면서! 잘못을 저질렀으면 야단 맞는 게 당연하지! 그렇게 얌전히 굴려고 잔소리를 해도 말안 듣고 여기저기 돌아다니며 사고만 치지 않나? 저렇게 장난치는 건 나쁜 일이죠 물론이지 저렇게 딴 사람들한테 피해를 주는 행동을 해선 절대로 안돼 그럼 저 애들도 혼내세요 뭐? 잘못을 했으면 혼나는 게 당연하다면서요 그럼 저 애들한테도 따끔하게 야단쳐 줘야죠 아, 아 어, 그러게 말이에요, 세상에 <웃음> <웃음> 유구나, 그러면 안돼 아, 그런데 그 얘기 어. 들었어요? 아, 뭐라고? 뭐? 왜 가만히 보고만 있어요? 나한테 한 것처럼 따끔하게 야단치지 않고. 아유, 유구나, 그만 집에 가자. 어? 아, 이래서 힘들다니까. <laughs> 나한테도 해보자. <그래요. 웃음> <그죠? 웃음> 자, 이제 끝났으니까 됐지? 우리도 가자. 아, 아, 어봐, 우리 엄마 나만 혼내고 다른 애들한테 너그럽다니까. <laughs> 마르코, 뭐하니? 어... 여태 빈둥거리는 거야? 숙제는 어떻게 했어? 빨리 끝내랬지? 응? 뭐 하고 있는 거야, 마르코? 엄마 말안 들려? 안 들려요. 어? 엄는 다른 애들의 잘못은 너그럽게 봐주면서 나만 야단치시잖아요. 불공평해요. 네, 그그게 그, 무슨 소리냐? 난 공평하지 않은 사람이 말하는 건 듣지 않기로 했어요. 불공평하다니 누가? 누구긴 엄마죠 뭘? 얼른 숙제 못해? 아이 뭐 하는 짓이에요? 말도 안 되는 핑계 대지 말고 어서 숙제나 해 이렇게 제멋대로 굴면 용돈은 없는 줄 알아? 에헤 에헤 죄송해 가만 듣고 보니 마르코의 얘기도 틀린 건 아니구나 그건 그렇지만 어머니 딴 애들이 잘못했을 때도 바로 잡아주는 게 옳다는 걸 알지만 아유 그러기가 쉽지 않네요 허기야 옛날에는 남의 집 애들이 잘못하면 내 자식이랑 똑같이 야단을 치는 사람들이 많았지 아범도 곧잘 혼이 나곤 했었다 <laughs> 이 녀석이! <laughs> 무슨 짓이냐? 이런 애 낙서하면 못 사? 아, 죄송해요, 다시는 안 그럴게요 <laughs> 아, 죄송해요, 용서해 주세요 죄송해요. 용서해요. 앞으로 주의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지금은 존처럼 찾아보기 힘들어졌지. 그러게 말해 어머님. 음, 하지만 아무리 세상이 변했어도 잘못했을 때 바로 고쳐주지 않으면 애들한테 좋지 않을 텐데. 음. 다녀올게요. 그래 다녀와. 어, 어. 마루코 너도 어, 어. 빨리 먹고 어, 어. 학교 가야지. 어서 서둘러. 어. 또 나한테만. 뭐? 마르코. 내 네, 이럴 줄 알았어. 엄마는 어. 늘 만만한 나만 야단치신다니까. 다녀오겠습니다. 어. 마르코. 있잖아, 타마야. 왜? 저기, 니네 엄마는 딴 애들을 야단치신 적이 있니? 뭐, 다른 애들을? 어, 본적 없는 것 같은데. 와, 그렇구나. 그런데 그건 갑자기 왜? 우리 엄만 나한테는 엄청 잔소리하고 야단치시면서 다른 애들은 한 번도 뭐라고 한 적이 없어 정말 불공평하지? 어... 음... 우리 엄만 에이. 똑같이 야단치시는데 에, 정말이야? 그럼 요 얼마 전에도 자전거 한대세 명이 타고 가던 애들이 있었는데 우리 엄마가 그걸 보더니 막 야단치셨어 어? 그치만 난 엄마가 그러면 불편하던걸 내 친구도 나이도 막 뭐라고 그러니까. 화를 잘 내는 엄마라고 친구들이 흉보거든. 아, 화를 잘 내는 엄마는 곤란한데 그건 또 그래서 싫긴 하겠다. 그렇지만 우리 엄마는 잘못을 했으면 다른 집 아이라도 야단을 치는 게 당연하다고 늘 말씀하셔. 아... <목소리도> 하아, 겨우 끝났네. 와, 쓸레바퀴가 어? 그래서 엄마가 학원까지 태워다 주셨는데 있지? 어, 그래서 아직 청소가 다안 끝났는데, 뭐라고 한마디 하는 게 좋을까? 그치만 딴반 애들인데, 그런데 엄청 마음에 드는 핀이 있지 뭐야? 그래서 엄마한테 사달라고 할까 했는데 어이... 가만 생각하니 똑같은 핀이 있더라고 아, 아, 저기, 틱전 하마터면 깜빡하고 살뻔했 뭐야 아무래도 말 못하겠어 <laughs> 완전 어이없죠 <laughs> 나도 엄마처럼 아무 말도 못할지 뭐야. 딴 사람의 잘못을 바로잡는 건 힘든 일인 것 같아. 나도 알것 같아. 역시 모르는 사람한테 바른 말 하기는 어려워. 그렇지만 잘못한 걸 보면 바로잡는 게 옳은 일인데. 그렇긴 하지. 담마야 응? 우리는 서로의 잘못된 점을 보면 꼭 말해주기로 하늘 땅별땅 약속하자. 뭐? 아, 아, 응. 잘못된 건 잘못됐다고 지적해주는 게 진정한 친구니까. 나도 그렇게 생각해. 약속하는 거야. 하늘 땅별 땅. 아아. 땅? 음. 아, 그치만 서로의 잘못을 일일이 말해 주다간 내가 마르코한테 훨씬 더 많이 싫은 소리를 해야 할 텐데. 아, 난 마음이 약해서 네 잘못을 솔직하게 말못 하겠어. 용서해 줘, 마르코. 마르코의 제안에 가슴이 답답해지는 타 마였다. 아. 자, <laughs> 어? 음? 덤빌테면 어서 덤벼봐! 에 어. 히야! <laughs> <퓨. 웃음> <laughs> 자, <웃음> 우산을 휘두르면 위험하잖아 당장 그만둬 으이. 잘 알겠지? 네, 죄송해요 <laughs> 지우야, 소마야 어? 어? 어, 엄마 아유, 아유, 엄마 아유, 그게 저기 그러지 말랬지 응. 이렇게 사람 많은 곳에서 장난치면 못써넌 이걸 어쩌면 좋으니 정말 죄송해 우리 애들의 잘못을 보고 야단쳐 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아별 말씀을요. 얘들아 그만 가자. 실례가 많았습니다. 아니에요 죄송하긴요. 잘못 잘못했어요. 죄송합니다. 아유 아니야 아니, 아니 괜찮다우 세대. <laughs> 엄마 어? 마르코구나. 근데 갑자기 왜 그러셨어요? 뭘 말이야? 오늘은 다른 애들을 혼내셨잖아요. 그야 당연하지. 우리 집 자식이든 남의 집 자식이든 잘못을 했으면 야단을 맞아야 하는 거야. 왜? 엄마도 한다면 하는 사람이었군요. 난 원래 그런 사람이야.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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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르코, 이 시험 점수는 대체 어떻게 된 거야? 너라앤 정말 잠시도 방심을... <스> 아 잠깐, 잠깐만! 어? 저, 솔직히 그 수학 시험은 말이죠. 나만 잘못 본게 아니라고요. 나보다 더못본 애들이 수두룩한 거려. 그게 뭔 상관인데? 쉽게 말하자면 그 애들을 다 혼내고 난 다음에 절 혼내시라는 그런 말씀이죠. 말도 안될 마르코의 핑계작전은 오늘도 실패로 끝나고 음, 또다시 엄마의 불안함이 떨어질 것을 불보도 뻔했으니... やるか